꼬꼬겜.
너무 나가지는 말고. 자, 쓰레기 주스러 출발해보자.
이제부터 시작이다. 점점 떨어져요. 지금 나무에 많이, 많이 숨겨놔.
나무 밑에? 잘했어, 쓰레기 봉투에 넣어.
엄마, 여기 있다.
담배꽁초가 많네, 여기. 아니야, 집게 지금 잘하고 있어.
지구인들 너무했다.
응? 어, 그래. 가자. 잠깐만, 골목 나갈 때 차 보고. 그렇지.
대체 얼마나 간 거예요?
오늘 많이 갈 거야.
어, 여기 있다.
어, 주워, 주워.
근데 내가
와, 이거 오빠만 꽉 찼는데? 어, 전투적으로 하는데? 오.
지구인들 너무했네.
우리도 지구인이잖아. 그러니까 우리가 쓰레기 버리지 말자. 알겠지?
가위바위보 다른 지구인이야.
어, 쓰레기야, 맞아.
쓰레기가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서 보면은
어? 여기도
아, 이거는 못 잡.
그래, 그래.
이거는 잡으면 안 돼. 이거 이거?
여기 다 켜졌구나. 근데 한 번은 줄게.
뭐야? 라이터. 라이터는
라이터는 꼭 버리세요.
엄마 라이터가 나왔어.
비닐봉투. 그렇지, 저 오빠 줍는 거, 저런 거. 이거 버려, 그냥.
이제 우리 엄마는 쓸 수가 없.
그냥 보이는 봉다리 다 넣어.
나 킥보드 버려줘.
킥보드 버려져 있다고? 쓰레기잖아. 그 옆에도 있고. 그렇지. 가자. 아이고, 담배꽁초.
<laughs>
엄마! 담배! 뭐야?
어이구, 어이구.
와!
집어넣어, 집어넣어, 빨리.
담배가 들어있다.
들어있어. 친구들, 여기 담배꽁초가 널려져 있어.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와, 라이터!
라이터 또?
너 왜 이렇게 라이터만 줬는 거야? 일부러 그런 거 아니야? 자, 담배꽁초 또 있어. 빨리 주워줘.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그렇지. 이거 무슨 김 그런 거 같은데. 그래요.
오빠, 우리 이쪽으로 가자. 쓰레기통에 한 명으로 가야죠.
알겠어, 알겠어. 자, 잘 살펴보고.
저 우리 먼저 갑니다.
오, 좋았어. Thank you. 좋아, 종이컵도 thank. 아이고, 아이고. 여기 이런 종이컵들이 있네.
이게 맞네.
그래, 그래. 와, 여기 누가 여기다 이걸 다 모아놨대?
여기 무슨 쓰레기 천국이다. 아우, 똥냄새.
오. 아이고, 아이고, 미안해.
아씨,
자, 아빠 물로 닦아줄게.
아우, 담배 냄새.